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사일 미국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제사십육 대 부통령을 지낸 딕 체니가 향년 팔십사 세로 별세했습니다. 유가족은 체니 전 부통령이 폐렴과 심장 및 혈관 질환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아내 린 체니 여사와 두 딸 리즈와 메리 체니가 임종을 지켰습니다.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은 체니는 내가 필요로 했던 사람이었다며 그의 죽음을 국가의 손실로 표현했습니다. 부시 전 대통령은 딕 체니는 품격 있고 정직한 인물이었으며 세대를 대표하는 위대한 공직자였다고 추모했습니다. 체니는 이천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부시 행정부에서 부통령을 지내며 나인 일레븐 테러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전쟁 등 미국의 대테러 정책을 주도했습니다. 그는 대통령 비서실장, 국방장관, 연방 하원의원 등을 역임하며 다섯 명의 대통령에게 신임을 얻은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부시 전 대통령은 그는 위기 속에서도 침착하고 신중했으며 늘 정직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체니는 자신의 부통령직을 대통령의 의제를 실현하는 자리로 규정하며 권력의 이인자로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는 나인 일레븐 테러 이후 테러 대응을 위해 광범위한 감시와 구금 정책을 옹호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시는 그의 모든 봉사는 미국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체니는 심장질환으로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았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심장 이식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는 이후 매일 아침 살아있음에 감사한다며 여생을 평온하게 보냈다고 전해졌습니다. 정계 은퇴 후 체니는 고향인 와이오밍 잭슨홀에 머물며 가족과 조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유가족은 그는 용기와 명예사랑을 가르친 위대한 아버지이자 남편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장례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권한을 놓고 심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국제비상경제권법이 대통령에게 어디까지 권한을 부여하는지를 가를 중대한 쟁점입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 이 기 경제정책의 핵심이자 미국 우선주의 통상 전략의 근간과 맞닿아 있습니다. 백악관은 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광범위한 관세 권한을 인정할 것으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권한 남용으로 판단될 경우 통상 정책 전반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 제정된 무역법 삼백일 조와 냉전기 도입된 이백삼십이 조를 활용할 준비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백일 조는 중국과의 통상 분쟁 때 사용된 조항으로 이번에는 브라질의 디지털 서비스와 지식재산권 문제를 조사 중입니다.
이백삼십이 조는 국가 안보를 이유로 특정 산업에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조항으로 최근 구리, 알루미늄, 철강, 자동차에 대한 관세가 이 조항을 근거로 시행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체 수단은 절차가 길고 적용 범위가 제한적이어서 신속한 대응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 비상경제권법을 통해 사실상 모든 교역국에 관세를 부과하며 협상력을 강화해왔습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우리는 의회가 통과시킨 법을 활용해 국가 비상사태에 대응하고 있다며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외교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방식으로든 관세 정책을 지속할 것이라며 실질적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 연방정부 셧다운이 사상 최장기간과 맞먹는 삼십오 일째를 맞은 가운데 의회 내에서 교착 상태를 끝내기 위한 초당적 협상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의 논의는 단기 예산 법안, 오바마케어 세액공제 연장 표결, 국방 농업 입법 부문을 포함한 연간 예산 처리 등 세 가지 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화당 상원 지도부의 존 튠 의원은 이번에는 출구가 보이기 시작했다며 협상이 순조롭게 진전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의 크리스 쿤스 의원도 양당 지도부가 마침내 대화를 재개했다며 낙관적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수전 콜린스 상원 세출위원장은 이번 주 안에는 타결이 가능할 것 같다며 아직 끝났다고 말하기는 이르지만 조심스럽게 희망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안이 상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불투명해 민주당 내부에서는 단순 표결만으로 셧다운을 끝낼 수 있는가를 두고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 의원은 공화당이 아이들의 생존 문제를 협상 카드로 삼고 있다며 이제는 진정한 대화가 필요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버니 샌더스 의원은 이번 셧다운은 남북전쟁 이후 미국 역사상 가장 중대한 순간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공화당 내에서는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정치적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표면적으로는 협상에 거리를 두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보건정책 조정 및 향후 협상 대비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협상이 타결될 경우 하원은 이번 주 말 다시 소집돼 십일월 이십일일을 넘기는 새로운 단기 예산안을 표결할 예정입니다. 미 전역에서는 이미 식료품 지원 수요가 급증하고 항공 운항 지연이 잇따르는 등 셧다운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 소속이자 미국 민주사회주의당 회원인 주란 맘다니 후보를 강하게 비판하며 뉴욕시장 선거에 불을 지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글을 올려 맘다니 후보를 공산주의자로 지칭했습니다. 그는 맘다니가 당선될 경우 뉴욕시가 경제적, 사회적 재앙에 직면할 것이라며 연방정부의 재정 지원을 최소한으로 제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좋은 돈을 나쁜 곳에 쓸 수 없다고 덧붙이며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 후보 커티스 슬리와에 대해서도 그에게 투표하는 것은 맘다니를 돕는 것이라며 사실상 보수 진영의 표 결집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뉴욕 시민들이 쿠오모를 좋아하지 않더라도 현실적으로 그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쿠오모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이 나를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맘다니를 반대하는 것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쿠오모는 또 대통령의 발언이 뉴욕 유권자들에게 역효과를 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맘다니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우리가 추진하는 개혁이 두려운 이들의 마지막 시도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는 쿠오모를 트럼프의 꼭두각시이자 앵무새라고 비판하며 선거 막판까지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시중에 판매된 즉석 파스타 제품을 통한 리스테리아 감염이 확산되며 최소 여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이번 집단 감염으로 현재까지 열여덟 개 주에서 스물다섯 명이 입원했으며 이 중 한 건은 임신 관련 감염으로 태아 사망으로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감염은 지난 유월 처음 보고된 이후 확산세를 보이며 대규모 제품 회수로 이어졌습니다. 문제가 된 제품은 트레이더 조스, 크로거, 알버슨스, 스프라우츠 등 주요 유통업체에서 판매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급업체인 네이트스 파인 푸드는 자체 검사에서 리스테리아균이 검출됐다며 관련 제품을 자발적으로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리스테리아는 두통, 근육통, 설사, 발열 등을 유발하며 특히 임산부, 노약자, 면역저하자에게는 신경계 감염, 유산, 사망을 초래할 수 있는 세균입니다. 씨디씨는 감염이 캘리포니아, 하와이, 플로리다, 일리노이, 미시간, 텍사스 등 열여덟 개 주에서 보고됐다고 전했습니다. 당국은 소비자들에게 리콜 대상 제품을 즉시 폐기하고 보관했던 냉장고와 조리 공간을 철저히 소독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또한 고위험군은 감염 증상이 나타날 경우 지체 없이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리콜 대상에는 크로거와 월마트에서 판매된 홈셰프 치킨 페투치니 알프레도와 마켓사이드 링귀니 미트볼 마리나라, 트레이더 조스의 케이준 스타일 치킨 알프레도 등이 포함됩니다. 이 밖에도 알버슨스와 세이프웨이, 본스 등에서 판매된 델리 파스타 샐러드가 회수 대상에 올랐습니다. 씨디씨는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지속적인 추적 조사와 추가 검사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철새 이동으로 조류 인플루엔자, 이른바 조류 독감이 다시 확산되면서 미국의 대응 능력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 농무부에 따르면 최근 한 달 사이 여덟 개 주의 상업용 및 가정사육 가금류 농장에서 스물일곱 건의 감염이 보고돼 약 이백오십만 마리의 새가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미 아칸소주는 이번 가을 한 농가에서만 감염이 확인됐지만 타이슨푸즈 등 대형 육계업체가 다수 운영되는 지역으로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류독감은 가금류 가격 상승을 유발할 수 있는 즉각적인 경제적 위협일 뿐 아니라 바이러스가 포유류로 확산되면서 인체 감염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 젖소, 고양이 등 다양한 동물에서도 감염 사례가 보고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중보건 전문가들은 질병통제예방센터와 농무부 인력 감축, 정부 셧다운으로 인한 업무 중단이 대응 체계를 약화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정부 셧다운으로 동물질병연구소 간 정기 협의가 중단되면서 정보 공유가 제한되고 있습니다. 브룩 롤린스 미 농무장관은 이번에는 과거보다 훨씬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며 오억 달러 규모의 방역 강화와 일억 달러의 백신 연구 투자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씨디씨는 조류독감 의심 인체 감염 사례에 대해 유전자 분석을 신속히 수행할 수 있는 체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수의학 전문가들은 농무부의 인력과 예산은 이미 한계 상황이라며 농업 관련 예산 법안이 통과되지 않으면 대응 여력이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대다수 미국인에게 직접적 위협은 아니지만 정보 차단과 자원 부족 속에서 확산 억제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조류독감은 현재까지 인체 간 전파 사례는 없지만 전문가들은 변이 가능성을 주시하며 대응 강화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